다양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빈티지 매듭 팔찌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루드락샤를 배치해서 제작한 팔찌도 있고요. 클래식하게 실과 매듭으로만 이루어진 팔찌들도 있습니다. 끝부분에는 루드락샤를 넣어서 마감을 했고요. 뒷부분에 매듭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단색 혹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많게는 여섯 가지까지 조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듭을 풀어서 크기를 조정하고 다시 조여줍니다. 지금 제가 착용한 이 컬러는 터콰이즈 컬러인데요. 하늘 색깔과 청록 색깔 오묘한 그런 컬러입니다. 지금 제작하고 있는 컬러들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은사 그리고 라이트한 블루 컬러를 매치해서 만든 매듭 팔찌도 있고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와 약간 더 나무 색깔 나는 컬러도 조합 가능하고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동사를 사용해서 조금 빛이 나죠.